엄마!
그걸 보지 못한 며느리는 다시 한번 불러봅니다.
일어났어?
그런데 이분 친정엄마가 아닌 시어머니라고 합니다.
엄마라고 부르세요, 근데?
당연하죠. 엄마, 앉아봐. 일로 와.
앉으라는 며느리 한마디에 고분고분 의자에 앉는 어머니는 올해 여든다섯 살이 되셨습니다. 우리가 아침마다 흔히 보는 광경이지 않습니까? 마치 유치원생 딸을 준비시키는 엄마처럼 시어머니 머리를 곱게 빗겨 드리는데요. 딸 같은 며느리의 하루 일과의 시작입니다.
아범이 병원 세 군데를 모시고 다녔어, 엄마를. 근데 담 잘린 거래. 금방 안 낫는데 오래 간대, 그게. 근데 집에서 해야 될 방법은 엄마가 누워서 편하게 있고 힘든 거 하면 안 되는데
좀 해질 말아야지 내가.
금방 일 초 만에 안 한다 하면서 또 하잖아, 모르게 가서.
아내가 아침을 준비하러 들어간 사이 새벽부터 일을 하고 들어온 남편은 방 정리를 하는데요.
아침에 머리 빗었어, 마?
비긴 걸 빗어 그냥 이렇게 했지.
에이.
어머니, 아침에 머리 빗으셨어요?
예. 안 빗었어요. 그냥 손으로 이렇게 써 나는요. 머리 안 빗어.
그래서 이걸로 마 저걸 해야지, 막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아유, 네.
아니, 어머니, 아까 좀 전에 금방 며느님이 머리 빗어주셨는데요.
걔가 빗어줬나?
저기 봐, 엄마가 저 금방 날 잊어버렸었어?
불과 오 분 전 며느리가 머리 빗겨준 일을 기억 못하시는 어머니.